안녕하세요. 호피보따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호피석 탐석한 주변에 넓은 돌밭이 있어서 그곳도 한번 둘러보고 호피석도 찾아보고 가려고 섬진강 탐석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도 더 좋은 작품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탐석지에 도착해서 저 밑에 불빛이 반짝반짝 하는 버드나무가 있는 곳이 넓은 자갈밭입니다. 그래서 갈대 사이를 뚫고 어렵게 어렵게 부근까지 갔었는데 섬진강 물줄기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서 탐석지에 가서 탐석은 못하고 고생만 엄청 하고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아는 동생이 온다니까 그때까지 탐석은 멈추고 집에서 가져온 호피석 하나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호피석입니다. 이 호피석은 섬진강 금교, 금곡교 아래에 갈대밭에서 제가 며칠 전에 탐석한 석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제가 십오 년 동안 섬진강 탐석을 다녔는데 이런 석질은, 이런 석질의 호피석은 그날 처음 봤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런 석질의 호피석은 무주나 금강 쪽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섬진강으로 유입이 되었는지, 아니면 원래 섬진강에서 나오는 석질인데 제가 여태까지 보지를 못했는지 그, 그, 그것이 엄청 궁금합니다. 만약에 섬진강에서 원래 나오는 석질이면은 엄청 기뻐해야 될 일이겠지요.
여러분께서도 영상 보시고 참고할, 제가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하고 탐석을 같이 다니는 십 년 된 탱자나무 지팡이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성명은 호피보따리, 아니, 아니 성명이 아니고 지팡이 이름은 호피보따리 탱자나무 지팡이입니다. 십 년 정도 되었어도 아직 짱짱하고 튼튼합니다. 오늘은 저의 지팡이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까 한석 취석한 것이 있어서 물속에서 같이 탐석하다가 추워서 나왔거든요. 근데 저 동생은 조금 전에 와가지고 반팔 입고 지금 추운지도 모르고 계속 지금 탐석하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아, 뭐 하나 찾았나 봅니다. 네, 저 방금 동생이 호피를 한 점 탐석해 갖고 가져왔는데 상당히 그래도 멋집니다. 물씻김도 좋고 모암도 좋고 벌집패임도 그런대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집에 가서 깨끗한 물에 세척해서 베란다에 햇볕 양석 식이면은 아주 멋진 빛깔의 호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좋습니다. 오늘은 이 호피석 한 점 했습니다. 그런데 이 호피석은 순창군 동계면과 남원시 서도리 둘 중 어느 곳에서 섬진강으로 유입됐는지는 모르지만 오랜 세월 동안 물속에서 닳고 닳았기 때문에 벌집패임은 거의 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만물이 소생하는 화창한 봄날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 와서 탐석에 집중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힐링도 많이 되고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은 또 다시 와서 탐석을 한번, 이곳에서 탐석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